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1일 새해 첫날, 어김없이 용기와 자신감을 외치러 나왔습니다. 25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365일간 용기와 자신감을 아주 잘 외쳐왔죠. 그래서 그런지 용기와 자신감이 아주 입에 배어버렸습니다. 그렇기에 26년에도 용기와 자신감을 우렁차게 외쳐보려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날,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선언문을 외쳐보겠습니다. 파이팅! 와! 운동을 하면서 용기와 자신감을 외치며 정말 정말 좋네요. 나도 용기와 자신감, 용기와 자신감, 파이팅 할 수 있다면, 실행할 수 있다면, 멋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 나이스! 대한민국 곳곳에 용기와 자신감이 널리 널리 퍼질 그날 꿈꾸며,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렁차게 용기선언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꼭 해내는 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는 우리 스스로 선택하는 것일 테니까요. 좋은 하루는 내가 선택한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하늘도 감동한 노력이시여, 용기와 자신감을 주시옵소서. 그렇지. 나이스. 기분 좋다. 나이스.